네, 반갑습니다. 아우레올입니다. 어젯밤에 제가 종목을 두 종목 추천해드렸죠. 오늘이 1월 19일 화요일입니다. 1월 19일 화요일에 이제 용돈벌이 할 수 있을 정도, 그 정도 할 수 있는 추천 종목 두 종목을 제가 소개시켜드렸는데, 하나가 한화시스템, 그리고 하나가 한솔케미칼이었습니다. 제가 추천해드린 대로 한화시스템 오늘 2.39% 450원이 상승했었고요. 그리고 한솔케미칼이 오늘 7,000원, 그래서 3.67%가 올랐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적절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지 못했고, 수익을 둘 다 내긴 했지만 좀 미비하긴 합니다. 그래도 치킨값은 벌었어요. 용돈벌이는 성공한 거죠. 자, 보시면은 오늘 제가 한솔케미칼과 한화시스템으로 번 돈은 약 27,000원입니다. 네, 그래서 27,000원의 수익을 냈고, 어쨌거나 제가 추천해드린 대로 수익이 또 났어요. 그죠? 자, 그리고 내친 김에 내일의 추천 종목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내일의 추천 종목은 후성입니다. 후성인데 요건 이제 매수하시려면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돼요. 이거는 너무 내일 만약에 장 초반에 급등을 했을 경우에는 추격 매수를 자제하셔야 되고, 내일 혹시 장 초반에 하락을 한다 그러면 하락하는 타이밍에 적절하게 잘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내일 장 초반에 급등을 한다 그러면 일단은 포기하세요. 하지만 장 초반에 하락을 한다 그러면 조금씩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괜찮은 수익을 단기간에 내실 수 있을 겁니다. 보시면은 기관에서 굉장히 많이 사고 있어요. 그죠? 기관에서 많이 사고 있는데 오늘 또 기관에서 이만큼 샀습니다. 굉장히 많이 샀죠. 지금 33만 주를 샀는데 그동안 산 것도 쭉 누적이 상당하고요. 이런 와중에 차트를 보시면은 차트도 상당히 고점이죠. 상당히 고점이지만 지금 52주 신고가를 경신한 상태인데 일단 매물대가 없어요. 매물대도 없고 수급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, 보시면은 오늘 뭐 시간에서 차익 실현도 좀 있긴 하지만 아직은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내일의 추천 종목은 바로 후성입니다. 네, 이상 아우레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